제가 코인 떨어질 거다라고 얘기했죠. 어제 그 이제 엊그제 이제 급락 나왔죠. 그 위쪽에서 어, 십만 달러 찍고 그냥 어, 급락이 나왔어요. 그 다음 나스닥도 어, 고점 위기를 말씀을 드렸었죠. 그러니까 당분간은 우리나라 쪽으로 미국이 빠지더라도 우리랑 올라갈 것입니다 라는 것들 메시지 많이 드렸죠. 미국이 빠져도 우리랑 올라오잖아요. 그건 삼성전자가 시장을 잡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스토리텔링이라 그래요. 이런 걸 여러분들 좀 잘 배워야 돼요. 그래야 여러분은 혼자 매매할 수 있고 혼자 살아남을 수 있는, 독자 생존할 수 있는 게 주식시장이다 보니 이런 스토리텔링 하는 것들을 말씀드리면 여러분들이 잘 접목해서 여러분 걸로 가져갔으면 좋겠어요. 어, 시장을 보는 view를 어, 좀 제가 남다르게 해석을 하잖아요. 이게 이제 이 펀더멘탈이 아닌 그 다음에 사이클을 어, 우리가 확인하면서 그 다음에 시장 상황들을 비교해 분석하는 거죠. 이게 이제 스토리텔링이라고 하는데요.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한테 제 방송을 많이 보신 분들은 좀 이해를 많이 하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스토리텔링 하는 방법들 잘 어, 생각해 보고요. 네, 돈이라는 건 항상 높은 곳에 낮은 곳으로 떨어지기 때문에 요 흐름을 잘 보는 거, 그 다음에 이제 경험이 얼마만큼 중요한 건지를 주식시장에는 그게 예, 암묵지라 그러는데 녹아있는 그런 그 과정들을 스토리라고 하거든요. 이 스토리를 머릿속에 기억하고 있는 게 되게 중요하다. 이렇게 우리가 보여지니까요. 올해는 업사이클이에요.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겠지만 올해 또 돈을 못 벌잖아요. 여러분 또 힘들어져요. 잠깐 사이클이 들어왔기 때문에 요때는 이제 선택과 집중, 그 끌고 가는 종목을 좀 많이 가져가는 종목을 하나 만들고요. 나머지는 단기 매매 탁탁 칠 수 있는 전략을 쓰면 어, 올해는 뭐 나쁘지 않게 흘러가지 않을까.